안녕하세요. 자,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. 자, 오늘 볼게요. 자, 일단은 오늘 문제, 아이고, 경찰 이 차 문제가 아니라 이거 최근에 있었던 비상계획관 요 시험에서 일 번 문제였는데 요거 제가 잘못 바꾸질 않아 갖고 죄송해요. 요거 요거 바꿀게요. 요거 경찰 이 차 문제가 아니라 요거 좀 제가 <laughs> 바꿀게요. 이게 경찰 이 차 문제가 아니라 요거는 어, 비상계획관 이십오 년도 하반기 비상계획관 문제예요. 아, 이거 여러분들이 요청이 있으셔가지고 또 보내, 문제 보내주셔서 또 제가 하게 됐어요. 비상계획관 문제요. 이 차, 이 차, 이 차 하반기 비상계획관 헌법, 헌법. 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문제. 여기 요걸 제가, 제가 이걸 안 바꿔쳤네요. 자, 죄송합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비상계획관 문제인데요. 요거 최근 문제예요. 십일월 팔일 날 있었습니다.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. 여러분과 함께하면 뭐든지 즐겁습니다. 보내주시니까 하지요. 또 오늘 제도보장에 관한 문제 중에 정당제도예요. 살펴볼게요. 자, 그래서 역대 헌법상 정당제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, 이거 헌정사 문제 껴갖고 헌법 정당제도와 관련된 여-, 역사 이야기다 보니까 팔 조에 있는 정당에 관한 조문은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정당제도 중에서도 헌정사, 헌정사로 본 정당제도, 사로 본 정당제도. 자, 우리 제헌헌법 당시에는 이때는 법률로만 정당법이 존재했었어요. 헌법에는 규정이 없었어요. 그러다가 삼 차 개헌 때 육십 년 유월 달 요때, 어, 천구백오십팔 년 진보당 강제 사건, 사건 때문에 오십팔 년에 있었던 진보당 해산 사건, 요거 행정처분으로 처분으로 해산됐던 요 사건을 빌미로 해서 육십 년 유월 달에 자, 정당을 보호하기 위해서, 보호하기 위해서 헌법재판소만이, 헌재만이 유일하게 정당을 강제해산할 수 있다. 강제해산은 헌재만 할 수 있다. 요게 규정이 처음 들어온 게 바로 삼 차 개헌이에요. 그러나서 요거 오 차 개헌 때 드디어 팔 조 일 항에 복수정당 제도가 들어왔어요.
제도가 돌았는데요. 이때 오 차 개헌, 육 차 개헌, 요때가 삼공화국이었거든요. 삼공화국. 우리나라 삼공화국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정당 강화 현상이 가장 강력했기 때문에 무소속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때 당시 정당, 자, 정당을 이탈, 변경, 둘 이상 정당을 가게 하면 정당 탈당하시면 의원직이 상실됐었습니다. 대신 합제명 해갖고 합당, 제명, 그다음에 요 사유는 예외적으로 그런 경우는 의원직이 상실되지 않아요. 그래서 정당 탈당하시게 되면 의원직이 상실되니까 무소속이 없었어요. 그러다가 칠 차 개헌하면서 그래서 국회의원 삼분의 일을 국회의원 삼분의 일을 대통령이 추천하고 통일주체 국민회에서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통주에서 여기서 선출을 했거든요. 그 말인즉슨 이제 무소속이라는 개념이 생겼다는 거죠. 정당 공천을 안 받아도 국회에 출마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. 정당의 기속이 약화된 거죠. 이거는 정당 기속이 강화됐던 시절이었고, 그러고 나서 이제 팔 차 개헌 때, 요때 뭐 했냐면, 자, 국고보조금을 해주는 국고보조금. 국고보조금 지급할 수 있다, 받을 수 있다, 법률에 의해서 보호받은 규정이 신설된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되고, 또 구 차 개헌 때 목적과 조직 활동 중 거기 목적이라는 말이 결국 자, 구 차 개헌 때 새롭게 들어왔거든요. 여기에 헌정사를 보면 진짜 쫀쫀하게 진짜 정당에 관련된 헌정사를 쫙 일괄한 거예요. 그러나서 이제 팔 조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인데 요 오늘은 그 조문 문제가 아니라 헌정사 문제니까요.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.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세요. 자, 팔, 육십 년 삼 차 개정 헌법, 정당의 목적이랑 활동, 아, 조직이, 요 조직이라는 글씨가 목조알 중에 조직이 현행헌법 구 차 개헌 때 처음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구 차 개헌 이전에는 그냥 목적과 활동이 민주적 기본질서, 아, 조직, 그러니까 목조알이 아니죠. 여기는 요거 팔 조 일 항이 아니니까 목적이, 그래서 요거는 팔 조 사 항이죠. 그래서 정당 보호를 위해서, 정당 보호를 위해서 삼 차 개헌 때 처음 헌법재판소가 해산하는 거 빼놓고는 안 된다. 목적 이나 활동이 헌법, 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될 때 정부가 대통령 승인을 얻어 소추하고 헌법재판소 이공화국이다. 삼 차 개헌이다. 맞습니다. 판결로서 정당 해산을 명한다고 규정을 처음 위헌정당 해산 제도를 둔 게 바로 삼 차 개헌. 맞습니다. 육십이 년 오 차 개정, 정당 국가 경향이 가장 강력했던 시절이죠. 복수정당제 이거 명시했고, 대통령 선거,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는 필수적으로 정당 추천을 받지 않으면 어, 아무도 못 나갔어요. 그러니까 무소속이 없었다. 맞죠?
칠십이 년 칠 차 드디어 이제 국회의원 삼분의 일을 대통령이 추천하고 통일주체 국민회에서 뽑을 수 있도록 무소속이라는 개념이 생겼죠. 국회의원 임기 중에 당적 이탈, 변경, 소속 정당 해산될 때 자격을 상실하지만 합제명, 합제명, 이렇게 합당 제명, 요럴 때만 예외가 있다. 이거 오 차 개헌 때 정당 국가 강약 현상이 가장 강력할 때 요게 아니죠. 삼 번이 틀렸네요. 팔십 년 팔 차 개정 헌법에서 정당은 법률 정한 바에서 국가로부터 보호를 받으며 국가의 법률 정한 바에서 국가 정당 운영에 필요한 자금을 보조할 수 있다. 국고보조금. 요게 규정이 신설된 건 팔 차 개헌 맞죠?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었어요. 헌정사 문제는 우리가 무슨 논리나 이론이 있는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 걸어온 길이기 때문에 뭐 모르면 어쩔 수 없죠. 그냥 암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우리가 살아온 길이 아니다 보니까요. 자, 그래서 헌정사 물론 살아온 길이시라면 조금 더 기억을 많이 하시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정당 제도에 관한 헌정사 문제를 살펴봤어요. 물론 정당 제도가 아니라 헌정사의 편에서 봐도 할 말은 없겠지만 전부 다 정당에 관한 문제니까 정당 제도에 관련 헌정사였어요. 자, 비상계획관 문제 앞으로 열다섯 문제, 오 통치구조 문제가 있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두 주 정도 받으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내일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